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유일에너테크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가격적으로 최근에 좋았는데 좀 빠졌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쪽 섹터가 완전히 안 좋냐? 그건 좀 아닌 것 같거든요. 제가 좀 주목을 해보면 좋을 것들에 대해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왜 빠졌다? 유상증자 하느라. 그런데 잠깐만, 유상증자 왜 했지? 얘가 2차전지 관련 종목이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전기차가 되게 힘들었잖아요. 돈 떨어진 거죠. 그런데 그렇다라고 해서 마냥 이쪽 섹터가 나쁘기만 한가? 그건 또 아니거든요. 왜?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ESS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쪽에 엄청나게 많이 쓰이는 상황이잖아요. 앞으로도 쓰일 것이다 라고 예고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리튬 가격 비싸지고 있죠. 그럼 원가가 높아지는 만큼 판매 가격도 높아지게 될 것이기 때문에 이익률이 살아난다. 그러면 야, 이거 유일 조금 그래도 이전보다는 숨통이 트일 가능성이 있겠네. 볼 수 있는 거죠. 그럼 얘가 배터리 모듈 팩이랑요, ESS 쪽에 연결되는 여러 가지 이제 부품을 만드는 장비를 계속해서 납품하거든요. 그럼 이번에 유상증자는 그걸 더욱더 많이 만들기 위한 투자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야, 이거 사용만 잘하면 미래에 대한 가치가 커지지 않을까? 이렇게 접근 한번 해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랬을 때 수급을 딱 보면은 적자, 적자, 적자 계속 얘기가 들려오고 있는데, 근데 조금씩 이전보다 적자가 줄어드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다. 흑자로 이 내용 때문에 바뀌기 시작하게 된다. 그러면 지금 시가총액 기준으로 1,000억도 안 되기 때문에 완전히 이 내부가 바뀌면서 한번 쏘는 그 그림 여기서 보여주게 될 수 있지 않을까 한번 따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급등이 나온 게 아닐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이게 단기간에 끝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외국인 들어오는 거 보면 음봉 나오지만 이게 계속 이어지게 된다면 어느 순간 또 괜찮은 흐름 온다 정도로 볼 수 있겠죠. 대신에 지지라인 떨어졌을 때 여기 241선 이탈 안 하는 게 현재 위치에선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는 여기 지금 돌파가 안 되고 있잖아요. 481선 돌파하고 위에서 버티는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위에서 버티니까 한 번 더 가긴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이게 버티는 게 안 되니까 이렇게 빠졌던 거잖아요. 네, 근데 여기서 계속 이렇게 이어지게 된다면 추세가 다 이렇게 전환이 될 것이기 때문에 골든 크로스 언제 나오는지 요것만 집중 한번 하면서 보면 괜찮을 것 같네요. 자, 그럼 글로 쓰며 마무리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면, 일단 첫 번째, 당장에 돈 떨어져서 유상증자한 건 맞다. 하지만 ESS부터 지금 로봇 등등 살아나고 있는 섹터가 있기 때문에 나름 기대를 해보기가 괜찮고, 요 상황에서 수급상 외국인 들어오고 있으니 돈 끌어온 걸 가지고 투자를 계속하게 된다면 예상 실적 좋아지게 될 수도 있겠다. 그러면 지지라인 20에 41선 보고 위에 저항 481선 위에서 버티게 된다면 추세 전환 생각하면 되고, 그 이후부터는 이제 어느 정도 예상치가 나오면 실적 대비해서요. 거기에 맞춰갖고 아, 어디까지 가겠구나 쭉 따라가는 식으로 해서 유일에너테크 접근 한번 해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마음에 들었다라고 생각을 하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이번 주 한 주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며 저는 그러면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멤버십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 있는 거 이거죠. 매일 한 종목씩 공부할 만한 종목들 계속 안내를 드리고 있는 상황이다. 그런데 최근에 좀 말씀드렸던 종목들 요것만 보더라도 수익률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막 5%, 10% 올라간 이런 거는 많이 설명도 안 드리고 있습니다. 하도 많이 나오다 보니까. 그리고 아직 덜 올라간 종목들 같은 경우에도 수급이 괜찮은 종목이 굉장히 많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러면 시간의 차이는 있을지언정 그런 쪽으로 돈이 꾸준하게 몰리게 되면 한 번씩 터지는 건 자연스럽게 보여지게 되지 않겠습니까? 어중간한 게 아니라 기관이 확실하게 픽한 종목들 위주로 소개를 드리는 거라 여러분들 요거 공부하면 마음 편히 보는데 되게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실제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반응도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아무래도 이렇게 기관 쪽에서 담아가는 종목들이다 보니까 최근에 하락이 조금 있었던 시점에도 이들은 버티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아니, 돈으로 딱딱하게 아래를 버텨주고 있는데 이 버티지 이탈이 되겠습니까? 좋으니까 사는 거 아닐 거예요. 다시, 좋으니까 기관도 사는 거잖아요. 그 부분이 이제 매매를 하면서 효과가 실시간으로 보여주게 되는 거죠. 그리고 저는 이 순간에도 괜찮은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집중적으로 설명드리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나도 참여해서 공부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그 구독 옆에 가입하기 있잖아요. 요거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이 순간에도 또 새로 찍어갖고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 어떤 게 나오는지 같이 한번 보는 시간 가져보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10%, 50% 쌓아가다 보면 확실히 여러분들 step up하는, level up하는 이런 거 느끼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